Nice!
Let's sing a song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제6장 배우의 연기가 즐거울 뿐. 숨어있던 자들에게 말했다. 당장 나오지 않으면 난 이곳에서 사라지겠다. 이렇게 말해도 나오는 자들은 없었고 바깥에서 지원병력이 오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쩔 수 없는 배우들이군. 내가 직접 나서줘야겠어. 총을 장전한 몇 살이 남지 않은 자들이 있는 관중 속으로 다가갔다. 그러나 그쪽에서 반응을 해주는 듯이 총을 나에게 겨누었다. 그렇구나. 나와 놀고 싶었던 거구나. 잽싸게 무대를 내려와 어둠 속에서 총알을 맞출 수 없게 만들며 모두 피하면서 다가갔다. 그들의 머리통에 총구를 박아 총알을 박아넣었다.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그들은 액체를 꺼내 뿜고 나는 그들에게 웃음을 선사해 주었다. 모두 죽이고 나니 무탄이 나와서는 다시 무대 위로 올라가 빨간 자신의 복장을 보고는 씩 웃으며 희열의 춤을 선사하였다. 이때 이상적인 판단을 하는 첫 번째 인격 파니아가 나타나 우리 이제 도망가지 않을래? 라는 제안에 모두 동의하였다. 곧장 라이터를 바지 주머니에서 꺼내곤 대공연장에 불을 질러버렸다. 그리고 무너지는 철근들 속에 이제 모두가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나는 어느새 빠져나와서 대공연장이 활활 타오르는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 가면과 복장도 다시 만들어야겠군. 가면을 벗어 불 속에 집어던지고 복장을 벗으며 불 속에 집어넣고는 이 거리를 유유히 빠져나오며 그들의 지원 병력들이 가만히 서서 지켜보고 있는 것을 구경하였다. 내가 이러한 살인을 즐기는 이유는 간단하다. 나는 그들의 죽음이 너무 아름답고 쓰러질 때의 그런 끔찍해진 표정이 너무 내 가슴을 벅차오르게 만든다. 이것들이 나의 작품이라는 사실도 꽤나 멋진 업적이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나는 나의 무대를 펼치고 항상 새로운 배우가 될 자를 찾아 나서는 것이다. 오늘의 대학사는 그야말로 굉장한 대만찬. 우리들은 오늘 밤을 절대로 잊을 수 없게 되어버린 것 같다. 한참을 빠져나오니 어느새 나의 뒤에 있는 대공연장에서 마지막까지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며 오늘의 죽은 사상자들을 추모하는 듯해 마지막까지 클래식 음악 굉장히 웅장해 보였다. 이렇게 나의 원래 세계로 돌아갈 때면 항상 생각하게 된다. 과연 나는 학살을 전혀 알지 못한 죄로 이러한 인생을 보내왔던 것이 아닐까. 길거리에 모두가 크래직 음악을 대웅장을 들으며 대웅장을 보며 즐기는 듯하였다.